코코에게 이 마법을 걸어야겠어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터!
아, 그러니까 에디야. <laughs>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이것은 에디야, 얼른 피해. 이 사실을 몽이와 알았어. 여기서 일부러 문장 연기를 해야겠어. 부하인 척해야지. 으아, 난 성공으로 읽을 수 있으니까.
흐흐, 성공적이군. 이제 마법에 시작될 것이여. 쟨 이제부터 내 부하야. 하하하하하. 한편 에디는
뭐라고? 이랬다고? 맞아, 맞아. 모기가 위험해. 내 첫사랑. 아니, 몽이래. 내 코코가 위험해. 내 첫사랑이야. 오, 그랬군. 오, 뚜뚜뚜루. 아니, 이런 상황이 아니잖아. 아이, 진짜 이 기생충아. 너는 투기생충이다. 아니, 암튼 가야 되잖아. 알았어. 내가 연기를 잘하니까.
코코, 이제 넌 내 부하다. 너에게 명령을 내려야 될 것 같아. 일단 내 이름부터 알려주지. 난 바로 내 이름은 윙가르디움 똥브리사. 야, 알겠어? 이름 똥브리사, 성은 윙가리움이지. 난 외국 출신이어서 a beautiful name이지. 알겠니? 그러니까 말이야. 작전은 말이지. 나는 세상에서 똑똑이들을 제일 싫어해. 알겠어? 그러니까 말이야, 똑똑이를 없애는 건데 우리 몽몽 마을에 제일 똑똑한 몽이가 있다고 했는데 그 몽이라는 애를 납치하도록 하여라. 그냥 너가 할 일은 수업 중에 잠깐 선생님 교무실에 있을 테니까 몽이를 데리고 교무실 쪽으로 오면서 납치해버리는 거야. 알겠니? 코코의 속마음.
어우, 이 선생님 말 오지랖 좀 하네. 그리고 뭐 어쩌고 저째?
작전 개시! 여기는 학교.
몽이야, 너 그 소문 그 소리는 알지? 걔 에디한테 아무튼 들었어. 작전이 있는데 이거야. 딱, 딱, 딱. 됐지? 맞아. 그렇게 하자. <laughs> 여기는 교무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똥부리사, 똥부리사 선생님.
아니, 이게 무슨 말?
아, 쏘리. 제가 이게 너무 가벼워가지고요. 어떡하죠?
그건 그렇다치.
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악당 맞죠? 아니 <laughs> 악당이라서 군대 불러드릴까요? 아니면 경찰서 갈까요? 1번, 2번? 아니면 저희 아빠 특수부대 출신인데요. 혹시 먼지로 만들어드릴까요? 이 선생님은 세상에 이제 조차도 없는 사람이 될 건데 시체도 이제 썩어버릴 텐데 어쩌나?
아이 정말. 10분 후. 적군을 물리쳐라.
물리쳐라! 적군을 물리쳐라!
네, 물리쳐라. 적군을 물리쳐라. 그 다음부터 선생님 아니 악당은 절대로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. 끝. 삐, 삐, 삐.